오늘은 청도군 운문면에 있는 농지원부용 주말농장으로 이용 가능한 청도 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2차선 마을 도로에서 70m 떨어진 거리로 지적도상 도로를 접하고 있지만 28m 구간 차량 진입이 불가능한 위치에 있어서 사실상 건축이 불가능한 맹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주택 뒤쪽으로 해당 토지 위치에 있고요. 2차선 도로 갓길에 주차를 하시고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전관리지역에 있는 토지로 지목은 답이며 341평에 매매가 고정으로 4천만원입니다. 양쪽 녹색 펜스 사이로 폭 1.5에서 2m 지적도상 도로를 28m 지나서 해당 토지가 있습니다. 지적도상 도로를 28m 걸어 들어와 입구 쪽에서 해당 토지 바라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 앞쪽 주택보다 지대가 들려있어 지붕이 살짝 보이긴 하지만 답답함 없이 먼 산도 보이고 해당 토지 방향은 서향이고요. 농지원부 만드시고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실 분들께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해당 토지 뒤쪽으로는 나지막한 산이 있고요. 토목 필요 없이 바로 이용 가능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근에 외지분들 이용하시는 전원주택 많이 들어서 있고요. 인근에 혐오시설 전혀 없습니다. 경주시 산내면 소재지까지 13km, 운문면 17km, 건천 IC까지 24km 떨어진 거리로 참고하시고요. 지금까지 청도군 운문면의 농지원부용 주말농장 이용 가능한 청도 땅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